이거 룬 뭐예요? 페이지가 뭐야 이건가? 페이지 이거 아니에요? 컴퓨터 멈췄다고? 어! 야 이거 룬 뭐 들어? 어? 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망했다. 아, 저 수환이한테 그 빨리 제발 제발 형님 형들 그 좀 알려달라고 좀 해주세요. 나 진짜 이거 나 진짜 템을 몰라서 그래요. 아, 이거 너무 큰데 이거? 점화 딜도 뭐야 이거? 이건 뭐야 근데? 약간?
물러서지 않아.
퍼스트 블러드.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에 남아야겠어.
캔덴이 꿀잼이야 아니면 캔덴이 좋은 거야 뭐야?
다시 시작된다.
와나 카이사 라비파리? 아 몰라. 일단 가고 생각할.
난 광활한 공원 속에서 자랐지.
아 씨발!
그런 데서 늙어가고 싶진 않아. 그래서 우린 싸워야만 해.
갈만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
아, 왜 이렇게 약해 근데? 아 근데 진짜 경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이거 라인 왔으면 다 잡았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다행이다. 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아 라인 피가 맞나?
소환사 한 명.
세긴 한데 내가 봤을 때 51,000딜 나왔는데? 그치?